출발.
평생 이렇게 예쁜 강을 타보세요.
여기가 어디라고? 어, 여기 호수예요.
그림 물 그림자 봐.
구만제. 와, 물에 저기 산이 비치는 거 보세요.
구례.
여기 뭐라고요?
구례.
구례에 있는 구만제.
아빠 이거 던져? 던져?
마스크 잠깐 벗어도 될 것 같아.
구반제.
우리밖에 없네. 우리밖에 없어. 마스크 벗어서 주머니에 넣어요.
아빠 이거 던져? 아빠 이거 던져?
네.
던져?
던져, 얼음 위에 던져보세요. 얼음 위에.
도토라 안녕.
어디 갔지?
땅하고 부딪혔어.
어디 갔지?
어디 있어?
어, 여기 그림자가 있어. 우리 그림자가. 지원아, 저기 우리 그림자 봐봐.
몰라. 물에 빠졌나 보다.
어떡해.
와우.
아빠 도토리 어떡해.
아, 공기도 너무 좋고.
불쌍해 도토리, 도토리.
어? <laughs> 네가 터져놓고 불쌍해 이러면 어떡해. 너무 이쁘다, 그지, 연아?
거긴 무슨 마을?
뭐라고요?
무슨 마을이에요?
마을이 아니고 무슨 체험센터 같은 걸 만드는 것 같아.
체험센터? 이렇게 생긴 거야?
야, 우리 가족 사진 찍어야겠다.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이거.